환율에 대해서는 웬만하면 얘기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러냐면 뭐 환율 전쟁 책까지 내다 보니까 가급적이면은 제가 외환에 대해서 거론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야기를 안 했었고, 그리고 기왕이면은 이게 네거티브 정책보다는 포지티브 정책으로 환율을 잡았으면 좋겠다라는 의견들을 냈었던 건데, 지금은 포지티브 정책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환율이 계속 오르고 있고, 또 하나의 이제 현상들이 몇 가지 있죠. 그러니까 환율이 오를 때 저번에 올랐을 때랑 똑같은 징조가 또 나옵니다. 이게 뭐냐면은 계속 외환 방어를 하는 흔적들은 보이고 방어 흔이 보여요. 그리고 그 방어흔에도 불구하고 환율이 계속 올라가고 있고, 그리고 외환 당국에서 규제를 시작합니다. 이 규제를 시작한 네거티브 규제를 할 때는 뭔가 지금 불안하다라는 거예요. 아, 지금 뭔가 좀 급해, 뭐 이런 표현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건 빠르게 적용될 수 있으니까. 근데 포지티브 정책들은 빠르게 효과를 못 봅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네거티브 정책을 쓰려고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되면은 어, 금융당국이 외환 방어를 위해서 정말 열심히 노력하는구나, 이제 환율이 잡히겠다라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어, 이거 부족한 거 아니야? 왜 저래? 왜 저래? 그러면 그냥 어, 부, 좀 불안하니까 달러 사야 되겠네? 이런 식으로 오히려 달러 수요를 자극시켜 버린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포지티브 정책으로 가야 된다라고 계속 얘기했었던 이유였는데, 지금 보면은 어, 네거티브 정책들과 이렇게 가고 있는 모습들을 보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 오늘 나왔던 뉴스만 하더라도요. 어, 기업들, 달러를 빼돌리는 기업들을 조사하겠다라고 하면서 이제 수출 기업들이 혹시 달러를 들고 있는지, 원화로 다 환전해 놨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겠다라는 겁니다. 수출 기업 천백삼십팔 곳을 보겠다. 이게 기업들이 있는 달러를 빨리 지금 예, 저기 팔아라, 시장에 팔아가지고 환율 안정시켜라라고 하는데, 이해가 안 가는 게 있는 거죠. 그 외환 보유고에 있는 달러를 팔아서 해도 될 건데, 뭐 하고도 있겠지만 굳이 왜 수출 기업을 그렇게 하지? 수출 기업이 달러를 엄청 많이 가지고 있나? 쟁여놓은 게 있나? 뭐 조사를 해봐야 알겠지만은 어, 우리 입장에서는 그게 조금, 예, 그거보다는 좀 더 다른 대책들은 없었을까라는 것들인 거고, 또 하나가 뭐냐면 이겁니다. 이제 여기 보시면 뉴스들이 있는데 외환시장, 외환예금 금리도 금리를 인하시켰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외화예금에 이자를 일 퍼센트 정도 주니까 그 달러 이자 받으려고 외화예금 하는 거 아니냐. 절대 그런 의도가 아니죠. 그 일 퍼센트 받자고 들어가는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환율이 오를 것 같으니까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결정적인 건 뭐냐면 환율이 내려갈 거라는 계획을 보여주고 환율이 진짜로 내려갈 거라는 믿음만 심어주면은 환율은 알아서 잡힙니다. 시장의 수요와 공급이라는 게 있는데, 예를 들어서 김치 가격, 배추 가격이 막 올랐어요. 그러면은 어, 배추 가격이 너무 올랐네? 그러면 수입산 배추 공수해가지고 시장에다 내다 팔게. 그러면 배추값 떨어지겠지? 라고 하면은 유통업자들이 쟁여놨던 배추를 시장에 갑자기 막 풀면서 순식간에 공급이 늘어나면서 잡힙니다. 국가가 일일이 그렇게 할 필요 없이 어, 정말 어떤 액션을 보여주면서 겁만 줘도 쭉 내려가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은 어, 뭔가 약간 그 진짜 좋은 정책들 놔두고 뭔가 약간 잼만 치는 느낌인 거죠. 스트레이트 어퍼컷이 있는데 왜 자꾸 이것만 하고 있는지 이해가 안 가는 것들이 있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외화예금 금리를 뚝 떨어뜨려 가지고 외화예금이 이자가 적으면 원화로 들어갈 것이다 라는 이제 좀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할 수 있는 방법은 총동원하는 것 같습니다. 그 실제로 지금 제일 급한 문제들이고 환율이고 뭔가 하는 건데, 제 생각에는 스트레이트가 한번 나올 때가 됐다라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어, 어떤 흔적들을 보고 스트레이트가 나온다 생각하느냐라고 하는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우선은 오늘만 하더라도요. 오늘 오전에는 없었어요. 근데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아이고 제가 이거를 스트리밍 차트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를 봐야 더 정확히 나오는데, 이게 딱 어제 오늘 아침 새벽까지 방어 흔입니다. 오 분 단위로 튀어오르고 뿅망치를 막 때리죠. 튀어오르는 거 천사백팔십 원 가면 절대 안 돼 이러면서 여기서 뿅망치를 막 때리고 내리고 싶어서 뿅망치도 막 치지만 좀처럼 내려가지지가 않습니다. 이게 지금 방어 흔들이에요. 그럼 방어 흔이 어제 어, 오늘, 오늘 자정 이후도 그랬고 십삼 일에도 계속 뿅망치 흔이 나오고, 이때도 뿅망치가 좀 작게 치다가, 그러니까 이 폭이 작, 작다라는 건 뭐냐면은 그 뿅망치가 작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잘잘잘잘 치다가 어제는 좀 세게 쳤죠. 예, 이 치는 정도가 셌죠. 그러면 강하게 오르려고 하는 거를 더 세게 눌렀다는 겁니다. 계속. 그럼 이때 사용하는 거 보통 외환 보유고를 썼을 거로 추정이 되는 거고, 이때도 계속 뿅망치를 치죠. 그러다가 요때 안 쳤습니다. 십이 일 날 보니까 안 치니까 그냥 바로 올라버려요. 환율이. 칠 때는 환율이 잡혀요. 잡힙니다. 그리고 계속 이제 환율을 치면서 올라가는 거를 막는 거죠. 그런데 잠깐 놓치니까 바로 이때 또 튀어오릅니다. 두 시 이후에 팡 튀어오르고 계속 쳤던 거고. 자, 이런 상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언제부터 계속 치고 있었냐? 계속 치고 있다가 안 쳤다가 요때도 치고 있다가 요때는 이제 누르려고 했었는데 안 눌러진 거죠. 천사백오십 원에서. 요때가 일 차 지지선이 무너진 거고, 그리고 요때가 또 치면서 잘잘잘. 그러니까 이 뿅망치가 약하면은 쭉 올라가고 치면은 좀 잡히고 이런 형태를 지금 계속 보여줬습니다. 일주일 정도 했던 거죠. 그래도 좀 잡히지 않겠나라고 하면서 좀 기대감을 가지고 이야기를 딱히 안 했던 건데, 지금 보다시피 뿅망치 흔히 계속 나옵니다. 안 나왔던 때가 요때쯤 천사백삼십 원 요, 요, 요 구간대, 이때가 언제냐면은 십이월, 아, 일월, 일월 육일, 일월 육일 때만 하더라도 안 잡았었어요. 별로 없죠. 흔적이 없었죠. 왜냐면 이때는 환율이 천사백삼십 원, 사십 원 이런 때니까 요때는 크게 신경을 안 썼던 겁니다. 이러다가, 예, 이때도 거의 흔적이 없죠. 일월 초만 하더라도 환율이 낮았기 때문에 별반 신경을 안 쓰다가 환율이 올라가면서 뿅망치가 있었던 거고, 요때는 좀 컸었죠. 일월 이일 날 새해 벽두부터 환율을 내리려고 뿅망치를 막 쓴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제 뭐 해석의 영향에 따라 다를 수 있겠지만 제가 보는 해석은 이렇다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보시면은 환율이 언제였었냐면 제가 이제 어, 외환시장이니까 이렇게 쭉 올라가다가 그때 뿅망치 흔히 굉장히 심했던 적이 요때였었거든요. 크리스마스 요쯤으로 해가지고, 아, 요때가 아니구나. 더 있어. 이제 일일로 보여드릴게요. 예. 요날 굉장히 심했던 시적이 여기였었거든요. 어, 아닌데. 예. 예, 제일 심했던 적이 요때였습니다. <laughs> 예. 요날이었는데 천사백팔십 원까지 가려고 하니까 이때서 갑자기 정책이 나오면서 팡 때렸죠. 그러면 지금 환율이 다시 천사백팔십 원대로 또 왔어요. 그러면 이제 국가가 할 수 있는 건 뭘까요? 또 뿅망치를 준비하겠죠. 팡! 그럼 어떤 정책이 나올 수 있을까요? 지금 아까 이런 거 외환예금 금리 이런 거는 잽에 가까운 거고, 이 기업들 보고 그냥 달러 환전해라 이런 건 아닌 거고, 아마도 뭔가 좀 강력한 뭔가 한 방에 나와야 되지 않겠나. 그러면 우리가 기대하는 것들 뭐 제일 포지티브하고 긍정적인 거는 뭐 예를 들어 외환 스와프라든가 뭐 달러 한미 스와프 이런 것들을 기대하고 있겠지만 그런 건 쉽지 않을 거고, 아니면 일본이랑 이번에 좀 뭔가 만났었으니까 일본이랑 뭔가 스와프를 열면서 환율에 대해서 좀 안정성을 꾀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라는 아이디어도 생각을 해봤습니다. 뭔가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때쯤 보통 천사백팔십 원이 되면 정책을 냈기 때문에 이번에도 여기서 정책을 뭔가 내야 되는 타이밍이 오지 않나. 이때도 보시면요, 천사백칠십 원과 팔십 원 구간에서 거의 한 달을 틀어막았어요. 한 달을 틀어막고 그때 외환보유가 얼마나 감소했다는 뉴스 나왔었죠. 그러고 나서 여기서 정책 하나 탁 내가지고 퉁 떨어뜨렸는데 다시 튀어오릅니다. 왜냐하면 이 정책이 당장 얘기들이 아니거든요. 이거는 뭔가 긴급한 게 아니라 포지티브 정책들의 효과를 뒤에 보는 거니까. 그러다 보면 여기서 이렇게 나왔으면은 아, 이번에는 포지티브 정책 말고 네거티브 정책으로 빠르게 딸, 환율을 잡을 수 있는 정책이 나와야 될 거다라고 하면서 뭔가 분주히 준비하고 있지 않겠는가. 그리고 그렇게 나오지 않겠는가. 이 얘기는 뭐냐면은 이 지점에서 환율이 오를 거라고 베팅하는 거는 굉장히 위험한 자리일 수 있다. 외환 당국이 여기서 어떤 정책이 나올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만약에 다시 또 떨어지고 난다 그러면은 요때쯤에는 이제 힘을 많이 썼기 때문에 추가 정책이 나오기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뭐 환율이 떨어질 거다라는 어떤 그런 주는 정책이면은 예, 팔아야 되겠지만 사람들이 봤을 때는 이게 막 그 어퍼컷이라던가 스트레이트 같은 전략으로 보지 않는 거예요. 잽 썼네, 잽 썼네 이렇게 되니까 자꾸 튀어오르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아마 좀 어쨌든 왜 환율을 여기서 사는 자리는 불안할 수도 있다. 그리고 뭔가 정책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럼 반대로 말하면은 정책이 안 나오면 어떻게 되나요? 천오백 원 넘어가겠죠.
그거를 서로서로 다 할 겁니다. 뭐 이거는 뭐 금융권에 계신 분들도 대략적으로 뭐 많이 하는 얘기들 중에 하나인데, 여기서 뭔가 정책이 안 나오면은 환율 천오백 원 넘어가는 거를 막기는 쉽지 않을 거야. 예, 이런 거고, 그러면 막기 위해서 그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금융당국에서도 아마도 어떤 좀 정책이 나오지 않겠는가? 그리고 그 정책에 대해서는 저도 알 수 없고, 예, 아무도 알 수 없지만 나올 수 있다라는 점에서 이때 막 뭐 굳이 무리하게 환전을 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 어, 정말 그 경우의 수입니다. 오 대 오의 확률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영상을 찍었고요. 어, 환율에 대한 영상들은 가급적이면은 최소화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어, 여러분들이 조금 투자를 해야 되는 포인트, 예, 저점이었을 때, 고점이었을 때, 정책, 정책이 나왔을 때, 예, 그때 위주로만 말씀드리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영상에 대해서 좋은 컨텐츠 계속 많이 만들려고 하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